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시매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 졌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하니라. 아멘. 예수님이 이전과 다른 행보를 하십니다. 바로 유대 지역이 아닌 완전 이방 지역으로 가시는 겁니다. 거의 보통 대부분은 유대 땅, 갈릴리, 예루살렘에서 사역을 하셨지 이방인 지역으로 가시지는 않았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은 특별한 의미를 갖게 될 것입니다. 자, 보시면 두로 지방으로 가셨다라고 나오죠. 이십사 절. 예수께서 일어나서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거기에 가서 아무도 모르게 한 집으로 들어가셨다라고 하죠. 그런데 아무도 모르기는커녕 어떻게 알았는지 정확히 알고 한 여인이 예수께 나아옵니다. 이 장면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지금 이방에까지 널리 퍼졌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이 여인에 대한 정보는 민족과 출신 정보만 나옵니다. 이십육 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헬라인이고 수로보니게 족속. 이 수로보니게는 팔레스타인의 북쪽입니다. 저 위에 갈릴리 호수보다 더 위쪽에 있는 바닷가 쪽에 시리아, 페니키아, 성경에선 버니게로 번역했죠. 그 버니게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예수님이 가신 곳이 두로라는 지역보다 위쪽으로 육십에서 칠십 킬로미터, 어, 아, 예수님이 가신 곳인 이 두로보다 이 여인은 육십, 칠십 킬로미터 위에 있는 지방에서 어, 있었던 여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여인은 완전한 완전한 이방 여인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여인에게 딸이 하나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딸아이에게 이 귀신이 들렸다고 하죠. 이십오 절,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 엎드리니. 자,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건 지금 지역이 두로 지역으로 이방 땅이요 거룩한 땅이 아니다. 다시 말하면 어, 더러운 땅이다라는 표현입니다. 이 여인은 헬라인이고 페니키아 여인으로 이방 여인, 더러운 여인이다라는 거고요. 그 딸도 같은 상황으로 더구나 귀신, 성경이 뭐라 그래요? 더러운 귀신이 들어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역이 더럽고 여인이 더럽고 영이 더럽습니다. 이런 더러움의 삼중의 상황 속에 이 여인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자, 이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이 어떠합니까? 자기의 어린 딸에게 들린 귀신을 쫓아달라고 하자 예수님 뭐라고 반응합니까? 아마도 성경에서 가장 잔인한 말 탑 쓰리를 뽑자고 하면 예수님의 이 대답이 뽑힐 것 같습니다. 뭐라고 하셨어요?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다. 아니, 언제부터 이렇게 예수님이 독설의 명수였습니까? 어떻게 자기를 찾아온 이 불쌍한 여인에게 이런 끔찍하고도 잔인한 말을 하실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 말을 이 여인이 듣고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을까요? 아닙니다. 완전히 제대로 다 알아들었습니다. 자녀들이라 하면 유대인들을 말하고 개들이라 하면 바로 자기들 이방인들을 말하는지 다 알아들었습니다. 이 여인이 못 알아들어서 이십팔 절의 대사를 외친 게 아니었어요. 다 알아들었죠. 그럼에도 뭐라고 합니까? 이십팔 절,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자녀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 여인은 예수님의 이 비유 속의 개들이 자신임을 알았을 뿐만 아니라 자신은 바로 그런 개들 중에 하나라면서 당신의 자녀들인 유대인들에게 행하던 그 기적의 일부라도 내게 던져주시면 나와 내 딸이 개처럼 그 부스러기라도 먹고 싶습니다. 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만약 집회에 나온 어떤 초신자나 불신자가 집회 중에 기도받으러 나왔더니 교회 등록부 찾아보라고, 목사님, 우리 교인 아니면 기도 안 해줍니다. 우리 교인들은 자녀고 당신들은 남의 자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지역사회에 난리가 나겠죠. 난리가 나겠죠. 그런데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어떻게 합니까? 첫 번째 반응은 주여라고 반응했어요. 그런 소리를 들었어도, 그런 대우를 당했어도 예수님을 이 상황 속에서 여전히 주님으로 인정하고 있죠. 두 번째, 옳소이다마는, 무슨 말을 하셔도 주님 당신이 옳습니다. 이 말은 다시 자신의 가치 판단 기준을 그분 앞에 완전히 내려놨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자기와 자기의 어린 딸은 개들이고 예수님과 그 제자들과 유대인들은 자녀들이라고, 아이들이라고 인정합니다. 여러분, 이 여인이 이렇게 표현했다는 것은 완전한 구려교, 완전한 굴종이죠. 그래도 이 여인은 이 예수님에 대한 믿음 하나로 그 앞에 얼굴도 들지 않았습니다. 잘 보시면 엎드려 있다라고 말해요. 마치 이 대화의 비유 속에 등장한 그 개처럼 그저 웅크리고 주인의 상 앞에 엎드려 있을 뿐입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심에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아멘. 어린 딸에게 들렸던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무엇을 말씀하는 내용일까요? 여러분, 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잘 보시면 예수님이 그냥 돌아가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이십구 절을 잘 보십시오. 앞에 무슨 말을 하고서 합니다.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다. 이 말을 네가 하였기 때문에 돌아가라. 귀신이 딸에게서 나갔다. 예수님은 이 여인이 내뱉었던 말, 예수님의 그 모욕적인 언사를 듣고도 답변했던 그 말 때문에 너가 돌아가도 된다. 네가 그 말을 했으니 이제 귀신이 나갔다라고 하셨던 겁니다. 여인의 이 말은 그녀의 온전한 믿음의 고백이었던 것이죠. 나는 절대로 그냥 돌아갈 수 없습니다. 예수여, 당신의 부스러기라도 받아가야만 합니다. 여러분, 이 같은 태도의 모습을 어디서 본 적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떡 자체를 달라는 게 아니라 빵에 부스러기라도 있으면 나는 됩니다라 했던 이 자세는 예수님의 온 몸을 터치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옷자락 가에만도 손을 잡아도 나는 병이 날 거야 했던 바로 그 혈루병 걸린 여인의 태도, 동일한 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태도죠. 한 줄기 한 가닥이라도 예수의 그 무언가라면 족하고 충분하다며 찾아왔던 그들에게 예수님은 썩은 동아줄을 주지 않으셨어요. 새로 꼰 동아줄, 생명줄이 그들에게 되어주셨습니다. 더러운 귀, 지역, 더러운 출신, 더러운 귀신의 삼중 더러움이 있어도 온전한 믿음으로만 나오는 자에게는 깨끗함이 일어난다라는 말씀이지요. 그러나 오늘 본문은 따로 떼어볼 게 아닙니다. 연속이 되어 있어요. 어제 본문에서 본 것처럼 어제 누가 나왔습니까? 온갖 깨끗한 척 다 하는 인물들이 나왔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깨끗한 척했습니까? 제사장도 아니고 제사를 드리는 것도 아닌데 굳이 손까지 씻어가며 우리 완전 깨끗하다라고 외식 떨던 가식 떨던 그들, 사실 그들은 더럽기가 그지 없었던 사람들이었죠. 마음속으로 예수님을 전혀 받아들이지 있지, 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그들에겐 더러움이 있습니다. 깨끗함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과 딸 아이는 완전한 더러운 지방, 더러운 영, 더러운 상황 속에서도 온전히 믿음으로 나오자 이들이 뭐 했다는 겁니까? 깨끗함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본문이죠. 그들은 깨끗하다는 손으로 음식 먹으며 육신의 배부름을 추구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더러운 상황 속에서 나왔지만 주님이 주시는 떡 조각으로 육신의 배부름이 아니라 영적인 배부름, 나음과 치유를 얻고 영적으로 배불리 먹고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내용도 이 관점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사람들이 귀가 먹고 말을 더듬는 사람을 예수님께 데리고 왔습니다. 이에 예수님이 양손을 그의 귀에 넣고 자신의 손에 퇴 침을 뱉어, 뱉어 그 사람의 혀에 자신의 손을 이렇게 딱 대시면서 한마디 하셨죠. 에바다, 열려라 하시자 그 사람의 귀가 열리고 입이 열리고 듣게 되고 말이 분명하게 됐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이 사람의 모습과 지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지금 본문은 대조하는 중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도 있고 듣고 말로 반응도 할 수 있지만 전혀 못 듣는 듯이 들어도 깨닫지 못하죠. 입이 있어도 그 입으로 예수님 공격밖에 더합니까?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나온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지역적으로 더러운 이방 지역이고 수로보니게 여인이고 말 못하고 귀가 들리지 않는 이들은 반대적으로 깨끗하다고 자평하고 우리 하나님 말씀 다 들었다, 우리 하나님 말씀 다 알고 있다, 우리는 이 장로들의 전통까지 지킬 줄 아는 완전 깨끗한 사람들이야 하는 자들의 반대적 측면에서 <clears throat> 나온 사람들입니다. 성경은 전혀 다른 두 명의 인물 그룹들을 보여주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전혀 그렇지 못하고 있음을 대비하여 강조시켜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 진짜 깨끗한 자냐? 누가 진짜 듣고 제대로 말할 줄 아는 자들이냐? 너희들이냐? 예수께 믿음으로 온전하게 나아오는 자들이냐? 라고 보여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 나가면 언제나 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녀의 문제로 어려움이 있는 분이 계십니까? 귀신 들린 어린 딸을 집에 두고 나온 이 어미의 심정으로 나온 분들이 혹시 우리 중에 계십니까? 현재 상황이 들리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고 말도 할 수 없는 상황 속에 계십니까? 여러분, 예수님께 나오면 에바다의 기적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의 손으로 터치하시면 열리고 열리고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열면 닫을 자가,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는 인생의 모든 문의 열쇠를 가지고 계신 그분, 오직 당신께만 열고 닫는 권세가 있습니다 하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분 앞에만 웅크려 있는, 그분의 은혜의 한 조각이라도 구하는 가난한 마음으로 나온 그 심령, 주님께서 결코 그냥 돌아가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럼 잘 보시면 이방 지역에 왜 가셨을까요? 이방 지역 그 시돈과 두로 지역에 가셔서 예수님이 만났던 사람은 이 여인 한 사람밖에 없어요. 이 여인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주님이 가신 것이지 그냥 아무렇게나 주님이 다니시지 않았다라는 전제 속에 볼 때 이 여인은 그 주님 만났다라고, 만나러 갔다라고 볼 수 있죠. 마치 사마리아 수가성에 그 야곱의 우물에 물을 기르러 왔던 그 여인을 하나 만나기 위하여 주님 가셨듯 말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여인처럼 가난한 마음으로 엎드리고 그분 앞에 나올 때 그분은 떡 부스러기 정도 주시는 분 절대 아닙니다. 떡 전체로 당신의 생명떡 된 자신 전체를 우리에게 내어주시는, 그래서 우리로 인생으로 하여금 배부르게 하시는 그 주님인 줄을 믿고 은혜 안에서 오늘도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안개 속에서 주님을 보네.
아무도 없을 것 같던 그곳에서 손 내미셔서 나를 붙드네. 길 잃고 쓰러져 가던 그곳에서 주 말씀하시네. 내 손 잡으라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 생명이니 나 그 길을 보내. 주 예비하신 곳 다른 길로 돌아서지 않으리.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